조명이 하나둘 꺼지자 거대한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심연처럼 가라앉았다. 조금 전까지 천장을 울리던 환호는 허공 속으로 흩어졌고 무대 위에 남은 것은 열기를 잃은 공기와 천천히 깜빡이는 붉은 카메라 불빛뿐이었다. 그 작은 점은 마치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처럼 혹은 모든 것을 기억하겠다는 증거처럼 어둠 속에서 묵직하게 숨을 쉬고 있었다. 그는 그 밤의 냄새와 온도, 심장 박동의 속도까지도 또렷하게 기억한다. 마이크를 움켜쥔 손끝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고여 있었다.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스태프의 짧은 말이 들리는 순간 그는 겨우 숨을 내쉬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이 긴장도 여기서 멈출 것이라고 믿었다. 그때까지 그는 수많은 도전자 중 한 명, 그저 자신의 노래를 증명하고 싶었던 참가자에 불과했다. 하지만 방송이 전파를 타고 세상 밖으로 흘러나간 직후 상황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숙소로 돌아와 무심코 켠 휴대전화는 폭발하듯 울려댔다. 알림은 끝없이 쌓였고 메시지 창은 순식간에 밀려 올라갔다. 처음에는 누군가의 응원일 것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화면을 스치는 문장들은 기대와는 달랐다. 짧게 잘린 장면, 과장된 자막, 반복 재생된 표정 하나가 새로운 의미를 입고 떠돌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무대 위에서 불렀던 노래보다 몇 초간 비친 눈빛과 침묵이 더 빠르게 소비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름은 순식간에 포털 검색어 상단에 올랐다. 기사 제목들은 자극적인 단어로 그를 규정했고 댓글창은 삽시간에 뜨겁게 달아올랐다. 누군가는 그를 이해한다고 했지만 더 많은 목소리는 단정과 비난으로 가득했다. 저 표정은 무엇이냐, 왜 저렇게까지 하느냐. 짧은 문장들이 칼날처럼 날아들었다. 화면 속에서 재구성된 그는 더 이상 그 자신이 아니었다. 맥락이 지워진 장면들이 이어 붙여지며 전혀 다른 인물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그건 분명 자신이었지만 동시에 자신이 아니었다. 밤은 깊어졌지만 휴대전화의 빛은 꺼지지 않았다. 그는 그 인물을 낯설게 바라보았다. 알림음은 멈추지 않았고 익명의 시선은 사방에서 조여왔다. 무대 위에서 느꼈던 긴장은 차라리 단순했다. 음을 놓치지 않으면 되었고 가사를 틀리지 않으면 되었다. 그러나 지금은 달랐다.
보이지 않는 관객이 끝없이 늘어나고 있었고 그들은 각자의 해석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그는 침대에 앉아 화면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실감했다. 무대는 끝났지만 진짜 무대는 이제 막 막을 올렸다는 것을. 이 새로운 무대에는 스포트라이트도 리허설도 없었다. 대신 끊임없이 재생되는 영상과 확대되는 캡처 이미지, 그리고 수천 개의 댓글이 객석을 대신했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는데도 평가받고 있었고 설명하지 않았는데도 이미 결론이 내려지고 있었다. 카메라가 꺼진 줄 알았던 그 밤, 사실은 또 다른 카메라가 켜지고 있었다. 렌즈는 더 차갑고 각도는 더 날카로웠다. 그 속에서 그는 배우가 아닌 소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는 창문을 열어 밤 공기를 들이마셨다. 튼 고요했지만 세상은 분주하게 그의 시간 전까지만 해도 무대 위에서 노래하던 한 사람의 도전은 이제 거대한 서사의 일부가 되어버렸다.
몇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
그 서사는 그가 통제할 수 없는 속도로 확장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그 한가운데 서 있었다. 조명이 꺼진 줄 알았던 그 밤, 실은 가장 밝은 빛이 그를 향해 쏟아지고 있었던 셈이다. 2016년 프로듀스101 출연 당시 편집 논란과 악플. 정신적 고통은 한 참가자의 삶을 뿌리째 흔들어 놓는 거대한 균열이 되었다. 수많은 연습생 사이에서 이미 데뷔 경험이 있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이력은 기대와 경계가 동시에 얹힌 양날의 스포트라이트를 불러왔다. 카메라는 그를 비출 때마다 묘하게 오래 머물렀고 그 시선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내려는 듯 집요했다. 첫 방송이 나간 뒤 그는 자신이 알고 있던 자신의 얼굴과 전혀 다른 표정을 한 채 화면 속에 서 있었다. 긴장으로 굳어있던 눈빛은 클로즈업을 통해 확대되었고 호흡을 가다듬기 위해 잠시 멈춘 침묵은 절묘한 배경음악과 함께 의미를 덧입었다. 맥락이 잘려나간 문장은 날카로운 자막 아래 재배치되며 전혀 다른 의도를 품은 듯 보였고 몇 초간의 숨고르기는 자신만만함 혹은 오만함으로 해석되었다. 그가 내뱉지 않은 말까지 자막이 대신 말해주었고 표정 하나는 서사의 단서처럼 반복 재생되었다. 방송은 극적인 긴장과 대비를 필요로 했다. 수십 명의 참가자 중에서 눈에 띄는 인물이 있어야 했고 갈등이 있어야 시청자는 화면에 붙들렸다. 그 구조 속에서 그는 점점 하나의 캐릭터로 굳어졌다. 데뷔에 집착하는 참가자라는 이름표가 조용히 달렸고 그 이름표는 회차가 거듭될수록 단단해졌다.
노력과 불안, 압박감은 삭제되고 의욕은 과욕으로, 간절함은 집착으로 번역되었다. 카메라 밖에서 흘린 땀과 고민은 보이지 않았고 대신 화면 안에서 재편집된 장면들이 인격을 대신 설명했다. 시청자들은 편집된 장면을 사실로 받아들였다. 영상은 증거처럼 소비되었고 캡처된 표정은 온라인을 떠돌며 또 다른 해석을 낳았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법정이 되었고 판결은 빠르게 내려졌다. 누군가는 그의 눈빛에서 야망을 읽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야망을 비난했다. 그렇게 화면 속 인물은 현실의 사람을 조금씩 잠식해갔다. 거리에서 마주치는 시선, 휴대전화 속 기사 제목, 실시간 검색어의 급상승 그래프까지 모든 것이 그 이미지를 강화하는 증거처럼 작동했다. 그에게 가장 잔인했던 순간은 자신이 직접 출연한 방송을 다시 보는 일이었다. 모니터 속에서 재생되는 장면은 분명 그날의 기억과 어긋나 있었다. 자신은 긴장으로 말을 더듬었을 뿐인데 화면 속에서는 계산된 표정처럼 보였다. 그저 숨을 고르기 위해 고개를 숙였을 뿐인데 자막은 그 침묵을 의미심장한 결심처럼 해석했다. 현실과 방송 사이의 간극은 생각보다 컸고 그 틈은 점점 깊어졌다. 편집은 분명 하나의 기술이자 연출의 영역이다. 그러나 그 기술이 만들어낸 서사는 때로 한 사람의 정체성을 새로 쓰기도 한다. 2016년 그해 한 참가자는 자신의 노래로 평가받기보다 재구성된 이야기 속 인물로 소비되었다. 그리고 그 서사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화면 밖 현실은 점점 왜곡된 이미지에 잠식되었고 그는 자신이 아닌 또 다른 자신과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이야기는 방송 안에서 끝났지만 그 후폭풍은 조용히 그러나 집요하게 그의 삶을 따라다니기 시작했다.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새벽, 창밖은 아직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그의 방안은 휴대전화 화면에서 쏟아지는 푸른 빛으로 환하게 물들어 있었다. 그는 알림음을 끄지 못한 채 휴대전화를 들었다가 차마 열어보지 못하고 다시 내려놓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다. 손끝이 망설이는 사이에도 메시지는 끊임없이 쌓였다. 화면을 스치는 문장들은 점점 더 거칠어졌다. 왜 저렇게 행동하냐는 의문은 곧 단정으로 바뀌었고 데뷔 욕심에 눈이 멀었다는 말은 낙인처럼 찍혀 퍼져나갔다. 누군가는 가족을 끌어들였고 또 다른 누군가는 외모와 인격을 공격했다.
활자들은 차갑게 빛났고 그 빛은 눈을 감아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불과 몇 분의 방송 분량이 만들어낸 이미지는 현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증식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장면이 잘려나가 밈처럼 소비됐고 댓글은 꼬리를 물며 분노를 부풀렸다. 지하철 안에서 마주친 사람들의 속삭임이 자신을 향한 것처럼 느껴졌고 카페에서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는 타인의 표정도 왠지 날카롭게 보였다. 어디를 가든 그의 이름은 가볍게 꺼내지는 농담이 되었고 화면 속 몇 초의 장면은 실제 삶을 설명하는 증거처럼 사용됐다. 그 무렵 그는 이미 성대결절 진단을 받은 상태였다. 합숙과 녹화를 병행하느라 병원을 제때 찾지 못했고 통증을 참고 무대에 섰다. 목은 타들어갔고 고음은 예전처럼 매끄럽게 올라가지 않았다. 그러나 화면에 남은 것은 그 배경이 아니라 음이탈의 순간이었다. 그 장면은 여러 번 반복 재생되었고 자막과 편집은 그 실수를 결정적인 약점으로 고정시켰다. 노력과 통증은 보이지 않았고 결과만이 확대됐다. 사람들은 그것을 실수가 아닌 무능으로 받아들였다. 비난이 거세질수록 그는 점점 말수가 줄었다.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바뀌었고 알림은 열어보지 않은 채 쌓여갔다. 외출은 줄어들었고 약속은 하나둘 취소됐다. 길거리에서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고 스쳐 지나가는 시선 하나에도 심장이 먼저 반응했다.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는 일조차 버거워졌다. 정말 내가 그렇게 보였을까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가 시작됐다. 무대 위에서 관객의 시선을 즐기던 사람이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시작했고 자신을 믿고 노래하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대인기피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것이 아니었다. 댓글 하나, 기사 제목 하나, 스쳐 지나가는 농담 하나가 차곡차곡 쌓이며 마음을 잠식해갔다. 자존감은 눈에 보이지 않게 균열이 생겼고 그 틈은 시간이 갈수록 넓어졌다. 새벽마다 울리던 알림음은 더 이상 소리가 아니라 압박으로 느껴졌다. 그리고 그는 점점 세상과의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그 시기가 훗날 돌이켜보면 가장 고요하면서도 가장 소란스러운 시간이었다. 지인들은 그 시기를 사라진 시간이라고 표현했다. 연락은 닿지 않았고 방문을 두드려도 응답이 없었다. 낮에도 커튼은 굳게 닫혀 있었고 휴대전화는 꺼진 채 침대 위에 놓여 있었다. 그는 스스로를 실패한 사람이라 규정하며 자책의 늪에 빠져들었다. 한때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던 눈빛은 거울 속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충격적인 고백은 그가 유서를 작성했다는 사실이었다. 프로그램 종영 후 몇 달, 그는 이렇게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수없이 되뇌었다고 털어놓았다. 방송이 만든 이미지는 쉽게 지워지지 않았고 온라인 공간은 여전히 냉혹했다. 오디션은 끝났지만 심판은 멈추지 않았다. 시간이 흐르며 오디션의 그림자는 또 다른 방향으로 번져갔다. 프로그램을 둘러싼 조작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제작 환경 전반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다. 악마의 편집이라는 단어는 개인의 하소연이 아닌 산업 구조의 문제로 확장됐다. 전문가들은 서사적 긴장을 위해 참가자를 극단적으로 재단하는 편집 방식이 정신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시청률은 상승했지만 그 이면에서 누군가는 무너지고 있었다. 10년이 흐른 지금 당시 방송을 다시 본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맥락이 달랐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그러나 이미 상처는 깊이 새겨진 뒤였다. 그럼에도 그는 또 다른 오디션 무대에 섰다. 세 번째 도전이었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 손끝은 다시 떨렸다고 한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흐르자 과거의 장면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다. 무대 중앙에서 숨을 고르고 첫 소절을 힘있게 내질렀다. 객석은 숨을 죽였고 이내 박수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놀라운 반전은 그가 다시 오뚜기라는 별명을 얻었다는 사실이다. 수많은 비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일어섰다는 의미였다. 그러나 그는 솔직하게 말한다. 카메라가 돌아갈 때면 아직도 긴장한다. 렌즈 너머 또 다른 서사가 만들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방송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편집은 이야기의 도구지만 그 도구가 사람을 찌를 수도 있다는 걸 우리는 충분히 고민하지 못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반성을 넘어 구조적 변화의 필요성을 환기한다. 프로듀스101 출연 당시 편집 논란과 악플, 정신적 고통은 한 개인의 흑역사로 치부하기엔 너무도 큰 파장을 남겼다. 대중은 열광했고 프로그램은 성공했다. 그러나 카메라가 꺼진 뒤 한 사람은 긴 어둠 속을 홀로 걸어야 했다. 10년이 지난 지금도 질문은 남는다. 우리는 얼마나 쉽게 한 장면만으로 누군가를 판단했는가? 그리고 그 판단이 남긴 상처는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는가? 무대 위 조명이 다시 켜진다. 그는 여전히 노래한다. 그러나 그 노래에는 과거의 흔들림과 그것을 견뎌낸 시간의 무게가 겹쳐 있다. 한 방송이 남긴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다. 다만 그 상처 위에 다시 서서 노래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장면은 우리가 결코 외면할 수 없는 질문을 지금도 던지고 있다.